오, 지금 서귀포시 가는 중. 음, 음, 볼게요. 음, 맛있네. 까서 먹으면 돼요? 이거 소리 났어요.
가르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잡으시고 꼬리 쪽으로 보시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위로 다리를 쓰듯이 올리시면은 얘가 이렇게
네. 네. 우와. 네. 아,
까져요.
네.
싹 까져요.
네.
드시면 돼요. 자, 여기 있네요.
아, 어, 근데 이거 껍질 여기다 놔주세요.
예, 상관없어요. 말이 많아가지고 죽은 거 준다 이런 말이 해가지고 하시는데 아, 그래, 그래 신선하게 드시면 돼요.
네.
저희 거는 또 육지 거하고 틀려가지고 이게 내장이 크게 해롭지 않습니다.
네. 아, 우와.
드셔보세요.
혹시 앞치마 있을까요?
네, 드릴게요.
네. 계신다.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대박이야. 이게 질질 흘러가는데. 미쳤죠? 먹어봐. 음, 음. 너무 먹고 싶어서 원래 내일 또 먹는데, 내일도 먹는데 오늘도 먹었어. 아, 미쳤어, 진짜. 와, 좀 너무 맛있어.
전에 카, 카메라를 켜서 가고 있고요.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지? 잠깐만. 낚시하는 데 보여줄게요. 이거
확실히 여기 밑에가
왜 개 잘 나온다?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네. 와, 근데 씨, 개 잘 나오는데? 좋은데? 근데 앞을 보고 다녀. 여기 카페 가고 싶은데 여기가 망고홀릭이라는 데인데 배불러서 못 감. 다시 여기 가볼게요. 볼 게 딱 이 두 개뿐밖에 없거든요. 팔이 너무 무거워. 지금 두두거리는 게 내 캐리어. 아, 팔이 너무 아파. 니스 같아. 보여드릴게요. 뭔가 예쁘지 않아요? 니스 같아. 그리고 사람이 진짜 없고 평화로워서 좋고 이래서 다들 서귀포 가나 봐.
아까 여기 어떤 분 낚시하고 계셨는데 여자분인가? 약간 조선족처럼 생기긴 했는데 좀 무서웠어. 아까 진짜 잘 나왔는데 나는 멀리서 찍어야 돼. 멀리서. 얘들아 빨리 와. 보고 싶다 얘들아. 비행기가 연착됐대요. 이스타 타는데 연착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더 늦게 오고 있는데 오늘따라 친구들이 더 보고 싶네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자, 여기는 탐라스테이 제주라는 데고요. 아, 와우. 너무 잘 골랐어요. 너무 제 친구가 여기를 선택을 했는데 너무 잘 선택한 것 같고 너무 깔끔하고 전 정말 만족합니다. 아, 그리고 저기 배열이 바로 앞에 있는, 있나 봐요. 뭐 산뷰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껌껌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너무 좋아요. 일단 진짜 너무 리스펙, 리스펙. 일단 너무 만족하고요. 어, 네, 진짜 제가 방금까지 택시 타고 왔는데 택, 택시에서 졸았어요. 약간 발작 같은 거 해가지고 약간 그거 아시죠, 여러분? 약간 발작하면서 발작을 하다가 이제 제가 놀라는 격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택시 기사님한테 굉장히 약간 뻘쭘하고 혼자 약간 그랬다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되게 졸렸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체크인하는데도 무슨 얘기하시는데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 끊겼죠. 중간에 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끊겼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런 이슈가 좀 있었고, 근데 지금 딱 여기 들어와 보니 너무 좋아서 지금 갑자기 잠이 깼고요. 네네. 약간 멀미 이슈가 있긴 한데 오늘 거의 계속 돌아다니기만 해가지고, 아, 거의 돌아다니는 건 많이 안 하고 잠깐 먹고 계속 대중교통 이용해가지고 조금 오랜만에 대중교통 이용하다 보니까 약간 몸이 적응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휴식, 휴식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뭐 이따가 애들 오면은 또 이 차전으로 달릴 거라서 그때 또 아마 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네, 그렇고요. 지금 사진 너무 잘 나오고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저는 대만족, 대만족. 여기가 되게 지금 무슨 페스타 같은 거 해가지고 제가 이 박에 십삼만 원에 끊었거든요. 근데 결제를 했는데 십삼만 원 정도에 결제를 했는데 보통은 두 명이서 오니까 그럼 한 사람 앞에 삼만 얼마 꼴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주도 여행 오는 게 제일 딱 좋은 것 같다. 지금도 날씨도 좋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뿌리는 게 많아요. 요즘에 그 여행 많이 가라고 좀 정부에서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약간 그거는 좋았어요. 네. 그래서 이따가 애들 오면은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예, 예, 예. 그렇다면은 이따 봐요. 안녕. 하나.
근데 잠깐만.
응. 야, 이거 무슨 엽떡 같아, 생긴 게.
엽떡이라고 치자.
아, 미친! 예, sexy food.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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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laughs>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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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아이씨, yummy, yummy, yummy.
흔들려서 yummy. 안 맞아. 내 친구 집이 여기 있어가지고 그래서 갔다가 바로 식당에서 밥을 먹을 거고요. 저희는 아직 공복입니다, 지금. 아, 진짜. 너무 잘 잡으셨잖아요, 진짜. 너무 행복해요. Good, good, good. 갈치속젓 볶음밥.
야, 너무 많이 먹을 생각하지 마.
아, 이 노래 때문에 다. 음, 음. 하나, 둘, 셋. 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못 찍었는데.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어, 그래. 자, 얘들아, 맛있게 나와봤다. 미쳤다. 음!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양지 빼고 먹고.
와, 너무 맛있어.
나 이거 한 입만.
반대로 돼.
어, 근데 빨대 없어? 빨대.
약간 조금 당뇨 걸려?
탱크죠.
애기야?
음!
조금만 이따 먹을래.
맛있다.
목 말랐어? 어딨니? 저 무슨 범죄자들. 이번엔 진짜 모르겠어.
뭐가 뭐가?
야, 야, 카메라 조심해. 카메라 몰라.
카메라.
나 근데 보이냐?
치지 마, 테이블 치지 마, 테이블 치지 마, 테이블 치지 마.
어. 영지야, 나의 핸드폰 좀.
지금 아마 내 코 꽂아놨을 거야.
어.
아, 땀에.
너너너 그만.
오, 가랭이 있어 지금. 뭐가?
안 찍을 거야?
어. 뭐
야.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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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이게 인생이지 뭐야.
멈출 거야?
와, 놀이기구 아니야? 이석증 괜찮냐? 한 마리 먹어볼게.
아니면 이거 지.
Yes. 뒤, 뒤로.
아, 또 기집애.
어, 그다음에 옆으로.
아, 유튜브 너무 힘들어.
아, 아, 그리고 좀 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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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바로 그거야.
짠짠짠짠.
짠, 절.
그 술
있어? 아, 그래? 산책하고 갔다 오자. 산책 안 할 거야? 진짜? 배불러.
산책할 거야? 어.
하자. 배불러.
술 갔다 와, 갔다 와.
하자. 아, 같이
아, 나 안 해,
경혜야.
하자.
나 안 해도 돼.
아.
누워있게?
아니야.
근데 경혜가 이렇게 안 움직이진 않았던 것 같은데.
맞아, 이 정도는 안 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어, 근데 충분히 움직였어.
아니, 안 움직였어, 우리.
아니, 너무 많이 먹었어, 근데. 움직인 거에 비해. 움직이긴 했는데.
하루에 만 번은 걸어야지.
아니, 나 머리 아파서.
저희는 지금 나와서 잠깐 살 거 사고 이따가 산책하러 갈 거거든요. 저희는 지금 항구에 왔습니다.
찔러 깡깡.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뭔가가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일랑 말랑한다. 저희 숙소 view 앞에 한번 와봤고요. 약간 view가 이런 view입니다. 깜깜해서 많이 보이진 않지만은 네, 어제 휴무여가지고 그때 원골 뭐 이거 이거
그 연어장 하나 더 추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몰라.
먹어볼게.
이거는 옥돔, 옥돔.
음.
아, 진짜?
음. 아, 또 시작이야.
응.
아.
막걸리 마실?
어?
먹어, 먹어.
와.
반 정도. 야, 이거 이것도 먹냐?
미쳤, 미쳤.
이건 못 먹지.
이건 안 먹어.
내, 내, 이거 내 거까지 다 먹어.
와.
같이 먹자. 같이 먹읍시다.
야, 근데 갈치가
세 개, 세 개밖에 없어. 이거 내가 따로 떠먹을게.
어, 그래? 아니, 이거 좋은 거 있잖아. 이거 먹어.
진짜 이거 제일 맛있어요. 전국, 전국 일 등이야, 진짜.
나 주는 건데.
아, 이거?
응.
이거 먹어, 먹어.
아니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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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지?
나도 같이 한번 갔다 가야지.
내 앞에 쓰레기가 <laughs> 있긴 한데.
아, 얘들아.
응? 아니야.
소품샵 한 번 더 들릴 거야?
일출봉 view 아니야?
어, 성산일출봉.
뭐 거기 가자고?
어. 거기 가까운 거 아니야?
어, 가까워.
그러니까. 짠.
아니, 좀 이거 좀 잘 이쁘게 해놓고 찍어봐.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뭔가 그 뭐지? 좀 오래 놔둬야 되는데.
그런 초콜릿.
<laughs> 짠. 먹어볼게요. 먹으세요.
애잔하다, 애잔해. 애잔하다.